여러분, 살이 안 찌는 건 건강한 걸까요? 겉보기엔 말라도 실제로는 더 위험한 상태가 있습니다. 바로 마른 근육형 노화, 마른 비만입니다. 체중은 정상인데 근육은 줄고 지방률이 높아진 상태. 이 상태는 비만보다 더 조용하고 더 치명적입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칠 세 김모 씨는 평생 마른 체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고 혈압과 혈당이 동시에 올라갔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근육량은 낮고 체지방률은 삼십이 퍼센트, 말 그대로 마른 비만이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근육 감소는 대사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근육은 혈당을 저장하는 가장 큰 창고입니다. 근육이 줄면 혈당을 처리하지 못해 쉽게 올라갑니다. 둘째, 내장 지방이 늘어 염증이 생깁니다. 겉보기엔 말라도 배 안에 내장 지방이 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지방은 염증을 일으켜 고혈압, 지방간, 동맥경화를 유발합니다. 셋째, 근감소증은 낙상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근육이 줄면 균형이 흔들리고 넘어졌을 때 뼈를 보호할 힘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마른 비만일까요? 확인할 수 있는 신호들이 있습니다. 체중은 정상인데 배만 나온다. 계단 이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찬다. 병뚜껑을 여는 힘이 약해졌다. 앉았다 일어서기가 힘들다. 식사량은 적지만 혈압과 혈당이 높다. 허벅지 둘레가 점점 줄고 있다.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이미 근육이 빠지고 지방이 늘어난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병원에서는 체성분 검사, 악력 검사, 보행 속도 검사로 이 문제를 정확하게 진단합니다. 그렇다면 해결할 수 있을까요? 네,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첫째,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에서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두부, 달걀, 생선 같은 흰 단백질이 가장 좋습니다. 둘째, 근력 운동을 해야 합니다. 스쿼트 십 회 삼 세트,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고무밴드 팔 운동, 계단 오르기, 일주일에 세 번이면 충분합니다. 셋째, 내장 지방을 줄여야 합니다. 식사 후 십 분 걷기, 빠르게 걷기 이십 분, 늦은 저녁 식사 피하기. 이 세 가지가 가장 효과가 확실합니다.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나는 마른 체형이라 운동 안 해도 된다. 나는 살 안 찌니까 걱정 없다. 하지만 이것은 착각입니다. 노년 비만보다 무서운 것은 근육이 빠지고 지방만 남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근육이 늘면 모든 위험이 줄어듭니다. 혈당도 내려가고 혈압도 안정되고 지방도 빠지고 낙상 위험도 줄어듭니다. 오늘 열 번의 스쿼트가 내일의 혈관을 바꾸고 일 년 후에 몸을 바꿉니다. 건강은 근육에서 시작됩니다. 건강, 건강, 우리의 건강. 좋아요, 구, 구독, 구. 오늘부터 근육을 키워 노화를 되돌리세요.